생각해보니 저도 이걸 겪고 있었으면서 딱히 부상이라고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한 분이 댓글로 발톱에 멍이 들고 장거리를 뛰면 통증이 생기는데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여쭤보셔서 오늘은 발톱에 까맣게 멍이 드는 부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러닝비하인드 쟐쌤입니다. 러닝을 꾸준히 하다 보면 발톱에 멍이 드는 경우를 겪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꽤나 흔한 증상 중에 하나인데 보통은 통증이 없다 보니 그냥 지나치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뿐 아니라 손바닥에 굳은 살처럼 러너에게 발톱의 멍은 훈장처럼 여겨지기도 하고요. 야, 내가 많이 뛰었구나. 열심히 했구나. 이 증상을 runner's toenail, 러너 발톱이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조깅 발톱이라고 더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정확한 의학적 명칭은 subungual hematoma, 조갑하혈종. 그러니까 발톱 아래쪽에 피멍이 들었다는 얘기죠. 러닝으로 인한 반복적인 스트레스가 발톱 쪽에 가해지게 되면서 발톱 안쪽에 피가 고여서 색이 변하게 되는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이게 반복되고 심해지면 혈종의 크기가 커져서 발톱 전체가 시커멓게 색이 변하고 수포가 생기거나 물이 차면서 발톱을 살짝 들어 올리게 되거든요. 네, 발톱이 덜렁덜렁거리게 되고 발톱을 뜯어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상태까지 가게 되기도 합니다. 달리기를 하면서 생겼으니까 달리기 때문이겠죠. 러닝을 하면서 지면에 발이 닿는 모든 순간에 발가락 끝과 신발도 닿게 됩니다. 물론 보통은 발가락이 부드러운 신발 안쪽 면과 살짝 닿는다고 해서 크게 문제될 것은 없지만 이게 닿는 게 아니라 아주 약간 살짝 부딪히는 경우가 되어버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워낙에 수천 수만 번의 충격이 쌓이게 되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충격이라도 그게 손상까지 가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떨어지는 물방울이 바위를 깎아내는 것처럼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손톱을 친다면 아무리 많이 쳐도 문제가 없겠지만요. 조금만 더 큰 충격인 경우에는 이게 매일 수천 번씩 때려준다고 하면 멍이 들 수 있겠죠. 결국 기계적인 충돌의 반복으로 인해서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지발가락에서 가장 흔하고 그 다음이 두 번째 발가락, 그리고 새끼발가락에서 발생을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인이 충돌이라는 것은 알겠고, 그럼 충돌이 언제 발생하는가? 첫 번째는 예상하셨겠지만 러닝화 사이즈가 너무 타이트할 경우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발톱과 신발 앞 안쪽과의 충격의 정도가 강해질 수밖에 없겠죠. 두 번째는 러닝화가 오히려 너무 루즈한 경우, 마찬가지로 양말이 조금 큰 경우, 이런 경우에 신발이 지면에 닿는 순간 신발은 고정되지만 안쪽에 있는 발이 밀리면서 발톱에 직접적인 충격 혹은 발가락과 발톱 사이에 전단력, 밀리는 힘이 가해지면서 그 스트레스가 쌓이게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러닝화의 toe box 부분이 내 발가락과 마찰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달리기를 할 때 발이 지면에서 떨어지면서 발가락은 신전, 위쪽으로 살짝 들어 올려지게 되는데 그때 이 toe box 부분과 마찰이 일어나게 될 수 있고 그게 쌓여서 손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일단 대부분은 통증이 없기 때문에 어떤 치료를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조깅 발톱이 생겼다는 것은 최근 내 러닝에 있어서 러닝화, 강도, 주법 등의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내 러닝 컨디션을 돌아보고 교정이 필요함을 말해주는 거겠죠. 만약에 붓거나 통증이 있거나 한 경우에는 혼자서 해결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병원 진료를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하고요. 꼭 한 가지 기억하셨으면 하는 건 발톱이 들리거나 덜렁거린다고 해서 시원하게 떼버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박테리아나 진균 등의 염증 가능성도 높아지고요. 발톱이 덮이지 않은 부분은 살이 차오르기 때문에 발톱이 자라면서 그 살을 파고드는 내성 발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철저한 위생과 함께 최대한 발톱을 잘 고정하고 새 발톱이 잘 밀고 나올 수 있도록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대부분의 경우에는 더 좋습니다. 원인에서 얘기한 것처럼 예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내 발에 딱인 러닝화. 오늘은 조깅 발톱에 대한 내용이니까 신발 앞쪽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발 모양은 손 모양처럼 사람마다 전부 다 다릅니다. 이것도 가장 긴 발가락에 대한 유형별로 나눠 놓은 거지 이거에 들어맞지 않게 생긴 발 모양도 굉장히 많죠. 그렇지만 러닝화는 기성품이잖아요. 내 발 모양에 맞게 제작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팔고 있는 러닝화 중에서 나와 제일 잘 맞는 걸 찾아야 할 수밖에 없죠. 우리나라의 약 십이 퍼센트 정도에서 삼 번 그리스인 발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에 두 번째 발가락에서 조깅 발톱이 생길 가능성이 높을 거고, 사이즈를 결정할 때도 두 번째 발가락에서의 공간까지 고려해서 결정을 해야겠죠. 그래서 반드시 신어보고 걸어보고 뛰어보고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물론 이것도 어느 정도 노련한 경험치와 스킬들이 쌓여야 신어봤을 때 아, 이게 딱 좋다 아니다를 알 수 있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지속적으로 나와 맞는 러닝화를 찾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결국에는 시행착오를 거쳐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우리 결혼하신 남성분들 러닝화 많으면서 뭘 또 사냐고 이야기한다면 지금 얘기 드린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시행착오를 통한 최적의 러닝화를 찾아내기 위해서다 라고 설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이게 꼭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두 번째 예방법은 발톱을 짧게 깎아주는 겁니다. 발톱이 길어서 끝부분이 신발 안쪽 면과 닿는 것은 당연히 매우 좋지 않겠죠. 발톱에 어디에 멍이 드는지, 발가락에 어디 쪽으로 자꾸 힘이 가해지는지를 보시고 그쪽에 발톱을 신경 써서 자주 깎아주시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신발끈을 어느 정도 타이트하게 묶어줘서 발이 안에서 밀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신발끈을 어느 정도 잘 묶어줘야 하는 이유가 하나 더 있다면, 카본화 같은 경우에 그 탄성을 최대한 받기 위해서는 발목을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게 효과적일 겁니다. 그렇겠죠? 네 번째, 가능하면 일반 양말보다는 미끌림을 좀 잡아주거나 발가락 쪽에 쿠션감을 줄 수 있는 러닝 양말 또는 발가락 양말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거리를 늘려갈 때는 항상 너무 무리하게 갑작스러운 변화를 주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 비단 조깅 발톱 때문뿐만이 아니고 모든 부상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죠. 저도 많은 러닝화를 신어본 것은 아니지만 예전에 막 러닝이 열이 오를 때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브랜드의 러닝화를 인터넷으로 사이즈만 보고 어느 정도 맞춰서 구매해서 신어보고 달려보고 그렇게 했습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 당연히 좋겠지. 신이 나서 달려보는데 이상하게 발 어디가 좀 아파. 사실 그러면 러닝화를 먼저 고민해 봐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좋다고 했으니까 내 발이 이상하게 생겼나? 내 주법이 이상한가? 어, 이런 생각부터 하게 되더라고요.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대부분 각각의 러닝화 브랜드는 컨셉과 방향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어느 브랜드 혹은 어느 제품이 내 발과 잘 맞고 안 맞고 하는 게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러닝화 구매의 실패 경험은 누구에게나 속쓰린 경험일 수 있지만 그 자체로 또 노련함과 성숙도를 올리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하니까요. 너무 맘 아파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내 발과 최적화된 러닝화를 찾아서 신고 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물론 러닝화 문제가 아니고 진짜로 주법이나 양말, 발톱 문제라면 그것부터 해결해야겠죠. 오늘도 즐거운 러닝 하시고요. 러비 잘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합니다.
뭐?
<laughs> Again. This couldn't happen again.